이제 업무가 손에 잡혔다고 생각했는데 뭐 이렇게 할 게 많고 또 어려운 단어는 왜 이렇게 많은 거야?
세영 씨, 뭐 좀 도와드릴까요?
아, 아니요. 아니에요.
좀 쉬면서 해요. 유학 공원에 가볼 데 되게 많은데 산책 갔다 오는 거 어때요?
아니에요. 할 게 많아서.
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얼른 갔다 와요.
그렇게 지석 씨에게 떠밀려 나왔지만 어딜 가지? 대통령 기록관? 대통령 기록관이라면 어떤 곳일까?
대통령 기록관은 역대 대통령들의 연혁 및 각종 국가적 기록들이 전시되어 있어 남녀노소에게 새로운 전시문화의 장을 열고 있는 전시시설입니다.
내가 다음으로 가본 곳은 국립세종도서관. 음, 지석 씨가 추천해준 책이 있으려나?
또한 국립세종도서관은 지상 사 층 규모의 아름다운 외관이 특징이며 지역 내 인문, 문화, 예술 활동을 도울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지역민들을 위한 다양한 학습과 교육을 위한 시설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. 박물관 단지를 비롯해 국립세종도서관과 대통령 기록관이 들어선 중심 상업단지는 가까운 거리 내에 다양한 교육을 체험할 수 있어 수많은 차원에서 각광받고 있습니다.
아, 여기저기 돌아다니느라 힘든 하루였어. 근데 뭔가 까먹은 느낌이 들지? 에, 모르겠다. 굿나잇.
세영 씨, 언제 오세요? 퇴근하라고는 안 했어요.